퇴직 후 여섯 개월, 통장 잔액 사만 삼천 원. 그날 아내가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인생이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가족이 나를 버린 그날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기회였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육십삼 세 빈털터리 남자가 일 년 만에 경제적 심리적 자립을 이뤄낸 충격적이면서도 희망적인 반전의 서사입니다. 망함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리셋이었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삼십칠 년간 중견 건설회사에서 일했습니다. 퇴직금은 일억 이천만 원. 적은 금액은 아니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퇴직 후 저는 가장이 아니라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퇴직 첫 달, 아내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이제 집에서 뭐하고 살 건데? 그 말 한마디가 제 자존감을 무너뜨렸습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이를 역할 상실 후 정체성 붕괴라고 부릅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을 잃은 순간 저는 아버지도 남편도 아닌 그냥 집에 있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뭐라도 해야 한다. 그렇게 시작한 것이 지인의 소개로 들어간 소상공인 창업이었습니다. 프랜차이즈 치킨집, 가맹비 삼천만 원, 인테리어 사천만 원, 퇴직금의 절반 이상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더 가혹했습니다. 매출은 하루 평균 십오만 원, 인건비도 안 나왔죠. 세 개월 만에 적자는 이천만 원을 넘어섰고 저는 결국 대출을 받아야 했습니다. 대환대출 천오백만 원, 카드론 팔백만 원. 그렇게 여섯 개월이 흘렀을 때 통장 잔액은 사만 삼천 원, 그리고 빚은 일억 팔천만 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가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이혼 합의서였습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했어. 애들도 이제 당신 얼굴 보기 싫대. 나도 더는 못 살겠어. 저는 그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삼십칠 년간 가족을 위해 일했는데 퇴직 후 여섯 개월 만에 저는 가족의 적이 되어 있었습니다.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중장년기의 핵심 과제를 생산성 대 침체감의 갈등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완벽하게 침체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고 딸은 아빠 나 바빠라는 문자 한 통만 보내왔습니다. 저는 가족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을 나왔습니다. 갈 곳은 없었지만 집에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고시원 월세 삼십오만 원. 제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생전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지? 고시원에서의 첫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사 시쯤 옆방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유튜브 강의 소리였습니다. 누군가 오십 대 재창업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는 영상을 듣고 있더군요. 그 순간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만 망한 게 아니구나. 그리고 또 다른 생각이 스쳤습니다. 가족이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자유롭게 한 건 아닐까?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설적 자유의 발견이라고 부릅니다. 관계의 무게에서 벗어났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생긴다는 거죠. 저는 그날부터 도서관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발견한 책 한 권. 퇴직 후 재무 재설계. 그 책에서 처음 알게 된 단어가 있었습니다. 새출발기금. 최대 이천만 원까지 저금리로 대출받아 기존 고금리 부채를 정리할 수 있는 제도. 그리고 또 하나, 소상공인 지원금. 폐업 후 재기를 돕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 이게 있었구나. 저는 그 순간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습니다. 새출발기금 신청. 이 주 뒤 천팔백만 원이 승인됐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고금리 대출을 정리했고 남은 빚은 월 삼십오만 원 상환으로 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엔 남의 돈으로 시작하지 않겠다. 대신 선택한 건 디지털 부업. 처음엔 막막했습니다. 육십삼 세 남자가 무슨 블로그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도서관에서 만난 한 청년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르신, 요즘은 경험이 콘텐츠입니다. 어르신처럼 삼십칠 년 직장 생활하신 분, 그 경험담만 써도 사람들이 봅니다. 그 말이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주제는 퇴직 후 재정관리와 심리회복. 첫 글 조회수는 세 명. 아마 제가 두 번 들어간 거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하나씩 쓰자. 그렇게 세 개월이 지났을 때 제 블로그 월 방문자 수가 팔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첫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애드센스 수익 십이만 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에게는 삼십칠 년 직장 생활 중 가장 값진 돈이었습니다. 내 경험이 돈이 되는구나. 그 깨달음이 제 자존감을 되살렸습니다. 블로그를 시작한 지 여섯 개월, 제 월 수익은 팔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애드센스 수익, 제휴 마케팅 수익, 그리고 몇몇 기업에서 원고 청탁도 들어왔습니다.
저는 고시원에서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고 빚도 절반 가까이 갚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들에게서 전화가 온 겁니다. 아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그 목소리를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잘 지내. 아빠는 이제 괜찮아. 그리고 며칠 뒤 딸도 연락을 해왔습니다. 아빠, 블로그 봤어요. 아빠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몰랐어요. 사회심리학에서는 이를 관계의 재구성이라고 부릅니다. 가족이 저를 버린 게 아니라 제가 스스로 관계를 재정립한 것이었습니다. 의존에서 벗어나 자립을 증명했을 때 비로소 가족이 다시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일은 아내가 먼저 만나자고 한 것이었습니다. 아내를 만났습니다. 카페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당신을 너무 몰아붙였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니요. 당신 덕분에 저는 다시 태어났어요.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개성화의 시기다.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진정한 나를 찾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저는 퇴직 후 여섯 개월 동안 가족의 에이티엠이 아닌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망함은 끝이 아니다. 관계의 리셋이다. 지금 저는 블로그 수익으로 월 평균 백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적은 돈이지만 제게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나를 책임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아내와는 아직 재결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서로를 존중합니다. 아이들과도 한 달에 한 번 만납니다. 예전처럼 돈을 주는 관계가 아니라 이야기를 나누는 관계로요. 여러분, 퇴직 후 망했다고 느끼시나요? 가족에게 무시받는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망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 저는 육십삼 세에 블로그를 시작했고 일 년 만에 경제적 심리적 자립을 이뤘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믿는 것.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블로그로 월 백만 원을 만든 구체적인 방법과 퇴직 후 활용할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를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퇴직 후 어떤 변화를 겪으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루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망함은 끝이 아니라 리셋입니다.